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꽈리고추 멸치조림입니다. 비타민씨가 많은 꽈리고추하고 칼슘이 많은 멸치를 섞어서 최고의 밥도둑 반찬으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꽈리고추 깨끗하게 씻었고요. 꼭지 따고 이백이십 그램입니다. 꽈리고추가 작은 거는 그대로 해도 괜찮은데 좀 큰 거는 간이 잘 스며들게 포크로 구멍을 내주면 좋습니다. 이거는 다시멸치 대가리하고 똥 정리했습니다. 칠십 그램 되고요. 마른 팬에 달달 볶아서 비린맛은 날리고 고소한 맛은 올려줍니다. 멸치는 다시멸치나 중멸치 집에 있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. 고소한 맛이 올라오면은 덜어내고 팬은 한번 닦아주시고요. 멸치는 체망에 담아서 흔들어 찌꺼기를 털어주는 게 깔끔합니다. 팬에 식용유 한 큰술, 마늘 한 큰술 넣고 볶다가 마늘 향이 싹 올라오면은 꽈리고추 넣고 고운소금 세 꼬집 넣고 볶아줍니다. 고추의 풋내도 잡아주고 간도 잘 스며들고 색도 예쁘게 납니다. 숨이 살짝 죽으면 양념합니다. 물 일곱 큰술 들어가고요. 양조간장 네 큰술, 원당은 깎아서 한 큰술입니다. 멸치가 들어가서 비린맛을 잡아주는 맛술이나 청주 한 큰술 넣고 졸여줍니다. 바글바글 약 오 분간 졸였습니다. 양념장이 자작하게 남았을 때 볶아놓은 멸치 넣고 양념이 거의 다 졸아들 때까지 한 번 더 졸여줍니다. 바닥이 보일 정도로 졸여졌으면 이제 불 끕니다. 마무리로 윤기나게 물엿 한 큰술 들어가고요. 참기름 한 큰술, 통깨 한 큰술 넣고 잔열에 섞어주면 됩니다. 이때쯤 간 보고 단맛, 짠맛은 가정에 맞게 조금 추가하셔도 좋습니다. 따끈한 밥 위에 올려서 드시면 멸치의 고소함하고 매콤한 꽈리고추의 아삭함이 자꾸만 손이 가는 맛입니다. 맛있게 해서 드세요. 감사합니다.